도전을 향한 열정 2025 K3 리그 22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 대 경주한수원FC의 경기, 시흥시민축구단의 홈구장 정왕스타디움에서 펼쳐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 먼저 시흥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박승수 감독의 선택입니다. 김덕수 골키퍼, 최창원, 신민용, 주종대, 류승범, 이남규, 황신중, 캡틴 안수민, 서유민, 정현우, 이래준 11명의 선수가 선발로 출격합니다.
네, 오늘 시흥시민축구단의 라인업을 살펴본다면 정성민 선수 대신에 주종대, 정철웅 선수 대신에 서유민 선수가 출전을 했고요.
네.
서유민 선수는 특히 5월 17일 이후에 첫 번째 출전인 만큼에 정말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독이 왜 선택했는지를 보여줘야겠습니다. 자, 이어서 경주한수원FC의 선발 라인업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보원 감독이 팀을 이끕니다. 이준희 골키퍼, 장효강, 이종현, 서승우, 캡틴 이석현, 성호영, 김다원, 빅토르, 이석규, 문승원, 까밀로 11명의 선수가 선발로 출격합니다.
네, 오늘 경주 한수원의 라인업을 살펴본다면 딱 한 선수의 변화가 눈에 띄어요.
네.
오윤석 선수 대신에 이종현 선수가 선발 라인업을 꿰찼는데요. 이종현 선수는 오윤석 선수보다 상대적으로 나이가 젊은 만큼 오프더볼에서 좋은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고 기동력 또한 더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군요. 이렇게 또 악수를 전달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친전팀인 만큼 또 반갑겠죠.
그렇죠. 자, 휘슬과 함께 양 팀의 전반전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경주한수원FC, 오른쪽에 시흥시민축구단이 위치합니다. 있습니다. 안수민이 직접 보내줍니다.
직접 슈팅!
위쪽으로 뜹니다. 이번에는 상당히 과감한 선택을 보여줬던 안수민입니다.
같은 팀 선수들도 그렇고 수비수들도 그렇고 이걸 직접 슈팅으로 연결해 줄 거라고는 생각도 못한 모습이었어요.
그렇군요. 아, 확실히
네, 공격수와 미드필더 모두 고루고루 득점과 도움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또 특히나 오늘 아직 선발 출전하진 않았지만 유신 선수도 지금 왼쪽으로 보내줬습니다. 안쪽에서 공 잡아냈고요.
지금 슛!
박스 안쪽 오른발 막아냅니다.
아, 멋진 세이브였죠?
이준희의 선방. 지금 정현우의 슈팅이 나왔는데요. 뒤쪽에서 올라온 패스가 상당히 일품이었습니다.
아, 지금 점프하면서 볼을 잡아내는 저 퍼스트 터치. 저 퍼스트 터치가 좋았기 때문에 슈팅으로 연결될 수가 있었던 거거든요.
네. 네. 자, 이후에 오른발 슈팅은 이준희의 선방 안쪽으로 보내줬습니다.
그죠? 지금 좋은 패스입니다.
까밀로 다시 빼줬습니다.
뒤쪽에 있죠?
오른쪽 붙여줍니다.
크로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곧바로 높게 뛰어냈는데요. 헤더 클리어. 다시 한번 박스 안쪽에서 오른발 옆쪽으로 벗어납니다.
지금 돌아서 슈팅!
확실히 빅토르의 투지가 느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빅토르 선수의 경우엔 발밑도 좋고 공을 지키는 능력도 좋기 때문에 이렇게 혼전 상황에서 볼을 지키고 직접 슈팅까지 이렇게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가운데로 꺾어주고요. 안수민, 황신중, 뒤쪽에서 이남규 오른발 위쪽으로 뜹니다.
지금 좋아요. 와.
과감한 오른발 슈팅을 때려봤던 이남규였습니다.
지금 수비수가 이렇게 슈팅을 해주는 거, 또 다양한 변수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이 자리 지금 EPL에서 또 뱅상콤파니가 또 결승골을 기록했던 위치이기도 하죠.
네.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또 NO라고
네. 까밀로가 강한 압박을 보였고요. 소유권은 시흥이 계속해서 이어나갑니다.
오, 지금은 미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실수가 나왔어요.
까밀로가 꺾어준 패스 굴절됐고요.
이럴 때는 혼자 한번 해봐야 돼요.
까밀로 다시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오, 지금은 치명적인 실수가 나올 뻔했습니다.
네, 가만히 있었는데 공이 또 굴러 들어왔죠.
네, <laughs> 그렇죠. 까밀로 선수 앞에 또 떨어졌는데 안수민 선수가 까밀로 선수 얼굴을 보고 착각을 했나요? 오랜만에 또 같이 뛰다 보니.
네, 유니폼 색깔을 조금 헷갈리고 친정 팀을 낼 수 있습니다.
서유민이 가운데에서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이래준
이래준이 잡아냈습니다.
직접 슈팅!
모서리 오른발 막아냅니다. 이번에도 이준희.
이준희 선수는 잘 막았고 이래준 선수는 잘 찼어요.
네. 자, 지금은 사실 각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었거든요.
네, 팀 동료들이 도와주러 수적인 우위를 가지려고 도와주는 상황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몸싸움이 있었고요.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그 전에 휘슬과 함께 양 팀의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2025 K3 리그 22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 대 경주한수원FC의 경기 전반전이 끝난 시점 0대 0으로 균형을 맞춘 채로 종료가 됐습니다.
네, 시흥시민축구단과 경주 한수원 모두 영의 균형을 깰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또 재밌는
이 공격과 수비를 담당해주는 선수인데 과연 이 선수들과 함께하는 후반전은 어떻게 될지 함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시흥시민축구단, 오른쪽에 경주한수원FC가 위치합니다.
교체
첫 번째로 크로스를 올려봤습니다. 이번엔 경주의 공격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연결됐죠.
측면으로 보내줬습니다.
그대로 몰고 와서 cutback 슛!
박스 앞쪽까지 cutback 보내줬어요. 왼발 막아냅니다. 경주의 위협적인 역습, 시흥 수비진이 이를 막아냅니다. 자, 지금은 까밀로 선수가 슈팅을 기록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다시 한번 의료진을 부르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왼발로 방향만 바꿔주는
아, 이번엔 빅토르의 슈팅이었군요. 자, 빅토르의 슈팅 이후 빅토르 선수가 좀 프리킥으로 진행됩니다. 헤더 맞고 뒤쪽 흘렀고요.
좋아요.
이래준 버텨내고 있어요.
이래준
박스 안쪽 흘려줬고요.
밀어주고 그대로 슈팅!
뒤쪽에서 오른발 막아냅니다.
막아냅니다.
이준희의 정면입니다. 오늘 경기 경주의 최후방에는 이준희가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저렇게 흘러들어오는 볼을 다이렉트 슈팅으로 연결하는 게 그 정확도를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좋은 슈팅이었어요.
네, 이래준이 버텨냈고 흘려준 공 곧바로 슈팅까지 연결했습니다.
그래도
높은 위치 끊어냈어요. 시흥의 역습 들어갑니다. 접어놓고 움찔움찔 가운데까지 왔습니다.
지금 크로스 할까요? 안수민,
안수민 뒤쪽을 붙여줬고요. 이남규가 툭 찍어서 올려줍니다.
박한결 슛!
박스 안쪽 오른발 옆쪽으로 벗어납니다.
박한결 선수 지금 낮은 움직임을 통해서 또 이렇게 무게중심이 낮기 때문에 잔발을 쳤을 때 선수들이 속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렇군요. 자, 박한결 선수가 마치 예열을 하듯 잔발을 여러 차례 뛴 이후에 오른요. 이어진 세컨 볼 때리진 않고 다시 뒤쪽 연결해줍니다. 툭 치고 크로스 붙여줍니다. 가운데서 오른발 여기서는 임팩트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슛!
최창원 선수가 지금 bicycle kick을 한번 시도해봤어요.
다이나믹한 수비의 bicycle kick이에요.
네.
수비수가 한 번으로 조금 소강 상태에 들어섰는데 이런 롱킥을 통해서 상황 반전을 노려보는 것도 까밀로!
네. 지금은 약간 애매 오른발 떴습니다. 까밀로에게 왔던 천금 같은 기회. 슈팅이 위쪽으로 뜨고 말았습니다.
지금 이 슈팅은 슈팅 직전에 수비수들의 집중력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어요. 너무 안일한 헤딩 패스였죠.
네. 자, 지금은 류승범이 헤딩 패스 앞쪽 붙여줬고요. 왼쪽 열어줍니다.
정호영 좋습니다.
성호영의 낮은 크로스, 왼쪽 슈팅 막아냅니다.
슛!
날카로운 cutback 이후에 곧바로 왼발 슈팅까지 보내봤습니다. 아, 이번에도 임팩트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열어줍니다.
최대한 사이드로 볼을 빼낸 다음에 크로스로 이어지는 장면이 필요합니다.
1대1 장면 흔들어 놓고 크로스, 와!
하루토 슛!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하루토의 기습적인 슈팅. 와, 지금은 하루토 선수가 왼쪽을 흔든 이후에 곧바로 슈팅을 한번 보내봤습니다. 야, 여기에서 수비수 두 명이 앞쪽에 있었는데 과감한 슈팅을 보내봤고요. 저 지금은 이준희 선수가 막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오른쪽으로 보내줍니다.
이런 상황에선 크로스가 바로 이어져야죠.
이남규가 곧바로 붙여줬습니다.
좋은 크로스, 좋은 크로스! 유신 헤딩!
넘어져서 헤더 막아냅니다. 이어진 세컨 볼 유신이 흘려줬어요.
그대로 그대로 슛!
오른발 다시 한번 장면, 이번에도 막아냅니다.
슛!
이준희.
연속 세 번의 선방!
아, 이준희가 경주의 뒷문을 지켜냅니다. 너무나도 급작스럽게 진행됐던 장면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봐야겠습니다. 유신이 버텨내고 흘려줬고요. 중거리 슈팅을 이준희가 막아냈고, 와, 이후에 슈팅까지 막아냈습니다. 이준희 선수가 거의 3번, 4번 정도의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휘슬과 함께 양팀의 경기가 종료됩니다. 도전을 향한 열정 2025 K3 리그 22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 대 경주한수원FC의 경기 스코어 0대 0으로 무승부를 거둔 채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양팀 모두 원했던 승점 3점을 거둘 수는 없었지만 그렇게 1점을 통해서 또 다시 다툼에, 순위권 다툼에서 조금 더 한 걸음 더 올라.
네.